장수 장수 약장수 장수 장수 약장수 잔소리 약장수.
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읽어주고 아, chat gpt 아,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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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 분 전에 chat gpt 별거 없다고 해놓고 말 바꾸시는 거 보소. 크크크. 이거 그래. 이걸 갖고 이 사람이 뭐 나는 댓글에 대해서 후하잖아 이런 거 하는데, 이 사람이 이 댓글 갖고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사고방식 갖고 뭐라 그러는 거야. 정말 내가 너희들한테 정말 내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그냥 영상 안 찍어다 뭐 그냥 그러고 이 사람 하트도 줬어. 내가 하트 하트도 주고 그랬는데, 뭐냐면 이 사람 문제가 아니라 너희들 보면 생각이 굳어 있고 그, 그 있잖아, 썩은 고, 고여서 썩은 물 애들 진짜 이런 거야. 과거에 뭐 했는데 과거에 어쩌니 저쩌니 하고 세상에 나갈지도 모르고 그냥 빠가야로 새끼 되는 거지. 아, 이런 거? 내가 얘기 하나 해줄까? 내가 그 뭐냐 구십 몇 년도, 그러니까 구십, 윈도우 구십오 나오기 전, 윈도우 구십오라 그랬다. 구십오 년도 나오기 전에 내가 유닉스 시스템을 학교에 있는 전 유닉스 시스템을 관리하고 프로그램을 짜고 그랬어. C로. 그러니까 학부생이었는데 학부생이었는데 그때 C를 C를 좋아했지. C가 그때는 왕이었어, 왕. 그래서 C를 많이 했지. 유닉스 그 커널이 C로 돼 있어. 유닉스가 리눅스가 그 커널로 돼 있거든, C로. 그래서 그거 그 유닉스 시스템 프로그램 할 얘기가 길어지냐. 여하튼 그걸 막 하고 있었어. 옛날에도 너희 내 영상 보면 알겠지. 막 하고 있었는데 뭐가 왔냐면, 막 하서 내 프로그램도 그때 막 짜고 그랬었는데 자바라는 게 있었어. 자바라는 게 있다는 거야. 그, 그 대학원 형들하고 이제 그 대학원 시스템에서 유, 그 전공이 다 틀리잖아. 그 대학원 방이 많은데 교수님이. 근데 유닉스 시스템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가 그 방마다 가서 내가 시스템 그 구축해주고 메일 구축해주고 거기서 에러 떠면 에러 잡아주고 해킹하면 그 해킹 한 새끼 잡아, 하여튼 그런 거고 유지보수 관리하고 거기서 프로그램 짜고 스파크 그 유닉스 시스템에서 막 하는데 프로그램을 짜고 막 그러는 거지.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때 자바라는 게 있다고 막 그 뭐 기술 얘기는 그때 많이 하거든. 그때 자바라는 게 있대. 어, 그러다가 찾아보니까 그, 그 기술 문서는 니네 같이 요새 그 네이버 구글에다 이게 치는 게 없어. 그 다 논문 뭐 이런 거 그거는 그 뭐냐 메일에 보면 있어. 메일 메일 메일에 보면 메일 그 메일 그룹이라 그래서 그 그 채팅방 같은 게 있어. 메일로 그룹 해갖고 하여튼 그런 게 채팅방 같은 거 거기서 물어보고 뭐 자료 교환하고 뭐 어느 대학 논문 있으면 좀 빼오고 그래. 윈도우 구십오가 없을 때야, 없을 때.
그 빼오고 빼왔는데 <clears throat> 그 자바라는 게 있다는 거야. 그래서 딱 봤더니 이게 커피 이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 이렇게 이렇게 그, 그 원서인가 하여튼. 그래서 이게 어떤 놈이 그러는 거야. 진짜 최고의 나중에는 대단하게 될 거야. 그래서 어 내가 보기에는 갖고 와봐. 얼마나 대단한 거야. 내가 그 프로그램을 짜서 넣었어. 쫙 짜서 딱 했더니 실행이 안 되는 거야. 한참 둘, 둘이 앉아갖고 한참 기다렸어. 아이씨, 똑같은 걸 내가 C로 짰어. C는 팍 실행돼갖고 바로 실행한 거다. 야, 똑같은 건데 이게 아 아니래. 구동되고 나면 구동되고 나면 뭐라 그랬는 줄 알아? 구동되고 나면 그 빨라진다는 거야. 아이 씨발, 구동되고 나면 빨라지는 거 처음부터 빨라져서 쭉 가는 C가 낫지 해갖고 C로 짠 거지. 그때 버린 거지. 그 다음에 나중에 내가 또 이렇게 고생해갖고 자바 개발자 된 것도 얘기해줬잖아. 자바 나오고 태동기 지나갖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세상이라는 건 너희가 잘못된 게 뭔지 모르겠냐? 아, 아저씨가 그렇게 이 얘기하고 저- 아니 그 당시의 상황은 그랬을 거고 바뀌었을 때 이 상황을 캐치할 수 있냐 없냐지. 자바가 개판 나서 아 자바 아 하고 평생을 그렇게 가는 애야 쟤는. 그 평생 자바 안 해갖고 그 어 자바의 세상에 왔는데 자바가 뭔지도 모르고 있는 거고, 나는 자바의 세상에 왔는데 자바를 다시 겪고 어 이거 해볼 만하네 해서 자바의 세상에 들여서 자바를 또 한 거야. chat gpt 만나가 맞은 거고 지금 React 하고 있다 그랬잖아. 그것도 맞는 거잖아. 뭔 얘기인지 모르겠냐? 변화하지 않는 애들이야. 내가 너희들, 아니 얘가 그 이걸 뭐 나한테 비꼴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그거 비꼬는 거야. 저거 멘탈 흔들릴 사람도 아닌데 이게 이게 너희들이야, 너희들. 얘가 비꼬는 말이 그게 아니라 너희들이 지금 자바 하는 애들, 자바 하는 애들 지금 자바에서 헤어나지 못해. 근데 조금만 이렇게 눈을 돌리잖아. 자바 안 써. 아, 자바, 어, 그치. 자바, jQuery 뭐 이런 거 알지? jQuery, 자바 뭐 이런 거 하다가 조금만 눈을 돌, 돌리면 자바 아닌 또 새로운 language도 많이 쓰고 뭐 니네들이 얘기하는 그런 것들, 새로운 프레임워크, 새로운 것, 그리고 챗지피티도 똑같은 거야. 내가 너희들 내가 그때 처음에 알지? 내가 영상 이렇게 해갖고 에이아이 해갖고 여자 그, 그 이쁘게 만들어줘 했더니 딱 해서 내가 앞면서 하고 해석해줘 하면 그 프로그램 짜줘 다 해봤어. 근데 그때는 어 이게 아닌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세상이 바뀌잖아. 그 나는 또 챗지피티를 쓴 거지. 그래서 어 이거 쓸만한데? 근데 너희들은 뭐 하고 있어? 어 저 아저씨가 쓰지 말랬어. 어 나 이제 구글하고 있어야지 이거잖아. 어 옛날에 내가 너희들은 그거야. 자바 옛날 네가 옛날에 네가 윈도우 구 나오기 전에 C를 하고 있다가 자바를 봤을 때 니는 얼마나 가짜나 language라고 생각했겠냐. 그러고 너희들은 자바가 세상에 왔을 때 자바 language 안 하잖아.
저런 애들이 그런 애들이야. 저런 애들이 아니야. 너희들이 그래 지금. 왜 그러냐면 내가 옛날부터 꾸준히 얘기하잖아. 아, 자바의 독재 세상이라고. 거의 십 년 넘게 그럴 것 같아. 자바의 독재 세상 우리나라는. 근데 정, 그 자바 뭐 자바 뭐 이렇게 자바 그 jQuery 뭐 해갖고 jQuery 자바 제이에스티엘 뭐 해갖고 그 웹 쪽으로 하는 애들은 그쪽으로 가는 거고. 그리고 요번에 어떻게 되느냐. 그 그런 애들이 십 년간 그걸 갖고 먹고 산 거지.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세상에 조금만 들어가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많이 바뀌어 있거든. 거기다가 지금 내가 또 여러분들 내가 Kotlin하고 Swift 한다 그러잖아. 왜 그러냐면 나는 language가 바뀌었잖아. 나는 Objective-C 하다가 어 그 저 작년까지 Objective-C로 프로젝트를 했었어. 프로젝트가 외주받고 다 했었지. 그러다가 어 세상이 바뀌는 것 같아 해서 나는 또 language 또 바꾸는 거야. 지금 내가 Objective-C로 짜주건 자바, 자바로 해갖고 안드로이드 짜줘도 누가 뭐라 그럴 사람은 없어. 그렇지만 세상이 바뀌는 걸 느껴야 되잖아. 그래야지 내가 살아남는 길이거든. 근데 저따구로, 저따구로 살면 살아남지를 못해, 개발자들은. 제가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쟤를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너희들을 뭐라 그러는 거야. 너희들을. 왜 그러냐? 내 밑에 애들 그렇고 내 전 회사에서도 내 밑에 애들도 그렇고 내가 진짜 걔네들은 십 년 내로 책을 산 적이 없어. 그리고 Spring Boot가 뭔지도 모르고 String, Spring Boot가 뭔지도 모르고 니네들이 하는 챗지피티가 나왔는데 그때 난 막 쓰고 했는데 요새 chat gpt 얘기하다 보면 어 그런 게 있어요. 그래. 내가 또 지르는 거 좋아하잖아. 아, 알리가 있는데 이렇게 싸. 어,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세상이야. 세상이라는 건 너희들 하, 진짜 복장이 터지지. 복장이 터져. 세상이 바뀌면 적응을 해야 돼. 말하는 거? 나는 신이 아니야. 나는 나는 신이 아니야. 신이. 나는 신이 아니지만 노력하는 인간이야. 노력하고 계속 공부하고 노력하고 세상 생각을 무지하게 능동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이야. 아, 너희같이 고정 탁 탁, 아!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애들, 아, 이 language 아니면 안 돼요. 지금 내가 아는 애들도 뭐냐면 저는 이 language 아니면 안 되고요. 이 tool 아니면 안 되고요. 저는 이 tool을 아니고 이거 해서 요렇게 아니면 저는 절대로 개발을 못해요. 이런 애들 하, 열의 아홉이야. 열의 아홉. 열의 아홉은 아니 그러면 너 그 다른 걸로 개발해 볼래? 그랬더니 뭐 tool이 뭐 어떻게 이 tool이나 저 tool이나 또 저, 저 뭐 상관없잖아. 아무거나 하면 되지. 그런데 그런 거야. 딱 해서 어 그럼 저 개발 못해요. 저는 이거 아니면 개발 못해요. 전 이거 아니면 못해요.
딱 그런 거잖아. 그러면 도태돼, 도태돼. 내가 C만 했으면, C language만 했으면 지금쯤 도태되지 않았을까? 그리고 내가 지금 앞으로 도태되지 않을 그래서 Kotlin도 하고 그거 Swift도 또 하는 거고, 지금 저 있잖아, 알바로 해갖고 React도 한다고, React도 하고 그 허- 홈 화면도 하고 서버로는 그거는 자체 프로젝트로 해서 그 뭐더라, 아씨 그 뭐야, Node 어, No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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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de를 갖고 서버를 만들어서 Node 서버를 만들어서 React로 하는 그것도 하고 있어. 근데 변화하잖아, 변화해. 변화하는데 적응 못하고 있잖아, 너희들은. 개발자들 왜 그런 줄 아냐? 그것만 해도 먹고 살거든. 근데 점점점 네가 나이가 차가고 점점점 지나갈수록 못 먹고 살 수도 있어. 지금 세상이 변하고 있는 거야. 세상이 변하고 있는 때. 세상이 변하고 있을 때 적응을 해야 돼. 지금 근데 내가 그 변화가 진짜 빠르게 오는 것 같아, 요새는. 왜 그러냐면 내가 그 에이아이가 필요 없다. 에이아이 그 첫 때 발표 났을 때 에이아이가 딱 내가 다 해봤잖아. 니네들 그 사진도 보고 내가 프로그램 짰다 그러고 보고 내가 자막도 그 에이아이로 자막 넣는 것도 보고 뭐 에이아이가 어쩌니 저쩌니 해갖고 뭐 에이아이로 해서 내가 그 챗지피티가 프로그램 짜봐라. 야 뭐 뭐 shortest path 알고리즘으로 해서 뭐 경로 짜봐라 하면 쭉 짜고 뭐 그냥 그러네 뭐 이 정도 수준이었어. 정말로. 지금은 바뀌자. 근데 그 얘기하고 한참 있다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는 주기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얼마 전에 얘기한 거잖아. 너희들도 기억할 정도 되면 내가 진짜 그 윈도우 구 나오기 전 얘기 전에 했던 얘기인데 지금 틀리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얼마 안 된 얘기잖아. 그만큼 세상이 바뀌는 거야. 너희도 사고방식을 너무 나는 무슨 tool 아니면 안 돼요. 무슨 나는 무슨 language 아니면 안 돼요. 난 뭐 아니면 안 돼요. 그런 게 어디 있어. 어떤 목표를 갖고 가는데 이것들은 다 부수적인 거야. 하, 복장 터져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저런 소리나 하고 있고, 아유 저번에 이렇게 하더니 너희 너는 그런 거지. 에휴, 복장 터진다. 여하튼 그 얘기를 보고 제 저 얘기에서 <laughs> 열이 받은 게 아니라 그 지금 니네들 하고 있는 해우장머리가 지금 밑에 애들도 그렇고 저쪽 그 작년 그 자, 저번 회사 애들도 그렇고 전부 다들 그냥 그것만 갖고 먹고 사는 거야. 근데 내가 계속 움직인다 그랬잖아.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세상이 거기에 있는 게 다가 아니야. 지금 세상은 어마어마하게 변하고 있어.
바로 바로 사출했는데요.
개발자로 살아남는 길이지, 이 아저씨가. 알았어? 그냥 햇소리 한번 한 거야. 들어가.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광고 건너뛰기 안 돼요.